안녕하세요. 오늘 좀 늦었네요. 내일 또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바빠갖고. 지수가 지금 2200에서 간당간당 하는데 여기 갭을 메우고 떨어질라나 안 떨어질라나 모르겠어요. 이놈 외국인이 계속 사니까 기관은 이제 좀 팔고 있는데 외국인은 여전히 사고 있네요. 차트로 봐서는 지수도 위에 걸리고 여기서부터 저는 인버스를 한번 사볼 만한 자리라고 했지만 이만큼 갔죠. 이번엔 정말 한마디가 찼는데 여기서 더 뚫고 올라갈지 정말 모르겠네요. 이제 아무튼 오늘 종목 얘기를 좀 해보면 지금 이제 바이오 주들이 제가 작년에 이제 보면서 전기차에 막 돈 들어온다 그런 얘기 했었죠. 2차전지 이런 것들. 그러면서 탑픽은 에스디아이였는데 이거 산 사람도 좀 있는데 아주 잘 가고 있죠. 여기서는 못 샀게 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산 사람도 있으니까 얘는 저는 두고 보면 이제 전고점 넘어갈 거라 생각해요. 그건 그렇고 삼성전기도 사실 마찬가지죠. 얘도 사실 추세를 벗겼으니까 조금 누르든 더 많이 누르든 어디까지 누를지는 알 수 없어요. 근데 우상향할 것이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, 오늘 바이오 주식들을 좀 볼게요. 바이오도 제가 얼마 전에 방송에 삼상하는 것만 보라고 그랬었죠. 바이로메드 대표적인 게 지금 이게 대장인데 얘가 지금 신고가를 거의 뚫었어요. 이건 사실 추세상 뚫었다고 봐야죠. 이렇게 가고 있는데 삼상 주식을 좀 위주로 한번 싹 훑어볼게요. 뭐가 있는지. 일단 바이로메드 이거 너무 1등이긴 한데 좀 약간 부담스럽죠. 한올바이오파마가 있어요. 이건 안구건조증 회사인데 얘도 이제 수급 쫙 들어오고 전고 뚫으려고 그러고, 한올바이오파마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만약에 지금 뚫으면 이 아주 길다란 박스를 거의 힘으로 뚫는 거기 때문에 추세가 괜찮다. 그리고 바이로메드는 했고 신라젠 있죠. 신라젠은 사실 조금 별로예요. 시총이 너무 높아갖고, 그리고 물린 사람도 너무 많고, 그리고 저번에 바이오 힘들어올 때 신라젠에는 좀 돈이 별로 안 들어왔다.
뭐 그런 단점 때문에 좀 별로고, 셀트리온은 왜 좀 안 좋냐면 셀트리온이 이게 작년에 오른 게 실적이 나오는 바이오주였기 때문이죠. 이게 5천억 정도 이익을 봤었기 때문에 이때 산 사람들은 내년에는 이제 1조 정도 매출이 나겠지 하면서 희망회로를 돌렸는데 현실은 어떻게 됐죠? 현실은 5천억 났다가 2배가 됐다가 다시 4천억으로 줄어버렸죠. 그래서 이거 내년에 다시 뭐 한 7, 8천억 벌지 않는 이상 좀 힘들어 보인다. 그리고 코오롱티슈진, 얘는 그 인보사라고 관절염 주식인데 얘도 뭐 사기에 전혀 부담 없는 자리예요. 뭐 요 정도만 왔다 갔다 해줘도 10% 이상, 뭐 다른 바이오들 바이오메드가 쳐주면 이제 또 그런 삼상 주식들이 같이 갈 거잖아요. 그러면 한번 힘 받아주면 올라가지 않겠냐. 에이치엘비, 원래 이게 코스닥 대장주가 그 신라젠 에이치엘비 바이오가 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얘는 그 작년에 신라젠이랑 똑같은 논리로 바이오들 힘들어올 때 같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약간 후픽이다. 조금 별로예요. 신라젠이랑 에이치엘비는. 지트리비엔티는 약간 얘는 코오롱티슈진 같은 개념? 얘도 뭐 사도 전혀 나쁠 자리가 아니죠. 이거 뭐 물리기도 힘들 자리예요. 이제 삼상인데 터지면 대박이고. 그리고 또 괜찮은 거 메지온. 얘는 찌라시들이 많이 돌죠. 얘는 삼상 가능성 아주 높다 막 이러면서 얘도 신고가 돌파하면 이거 뭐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. 메지온 또 뭐 좀 괜찮다. 동아에스티, 얘도 당뇨병 신경인데 얘는 자리가 괜찮아요. 뭐 별로 물릴 자리가 아니죠. 이거는. 오늘 좀 그냥 줄 풀게요. 너무 많이 할 수도 있는데 메디톡스, 동아에스티랑 같은 개념. 힘은 저번에 돈 들어올 때 조금 받았고 얘도 삼상이고 주름 개선이라서 좀 파괴력은 조금 약하긴 하지만 괜찮은 자리다. 그리고 한미약품. 한미약품은 좀 별로예요. 이거는 얘들은 자꾸 신뢰를 잃어버려서 뭐가 자꾸 취소되고 이러니까 좀 별로고, 뭐 요 정도 있네요. 삼상하는 거. 이게 지금 바이로메드가 신고가를 뚫으면 다른 것들이 같이 좀 따라갈 것이다. 그게 따라갈 수 있는 것들이 메지온. 좀 따라붙은 개념에서는 메지온 같은 게 있고, 뭐 안 따라붙는 개념에서는 뭐 동아에스티, 지트리비앤티, 뭐 티슈진, 뭐 이 정도 있겠네요.
이 중에서 뭐 존버를 해도 존버를 해야 되지 뭐 짠바르기 주식보다 삼상하는 데서 물려도 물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